JMS 주일말씀. 영이니 육을 쓰고 시대의 구원 역사를 하신다. 때를 지키고 끝까지 이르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은 들어도 들어도 끝이 없다. 영생의 말씀이기에 그러하다. 인생들은 언젠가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때가 되어 하나님이 보낸 구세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에 대해 온전히 알 수 있다. 역사는 축소하면 시간이다. 시간이 있어야 일을 한다. 어려움이 있어도 때를 놓치면 안 된다. 때를 놓치면 평생 얻지 못할 것도 있고 혹여나 기회가 있어도 딱 한 번의 기회를 더 얻게 된다. 지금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하셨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시대에 할 일들을 스스로 깨닫게 해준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정과 사명을 가지고 와서 시대를 증거했다. 엘리야가 영으로 와서 사명을 하니 엘리야가 왔는데도 모르고 임의로 제 마음대로 대했다. 하나님이 어떻게 왔는가? 구원자를 택하여 예수님을 쓰고 오셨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영은 반드시 육신 쓰고 한다는 것이다. 자기 혼과 영도 반드시 자기 육신을 쓰고 일을 한다. 신약 역사는 구약 말씀을 보고 알았듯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는 신약 말씀을 보고 알았다. 성경 말씀은 다 이루어진다. 다만 깨닫느냐가 문제다. 이처럼 하나님도 그 능력과 권세를 그 시대에 택한 자를 쓰고 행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하나님의 쓰시는 자를 모르면 안 된다. 항상 구시대에서 온다고 하는 자는 영으로 온다. 시대의 사명자를 자신의 육신으로 삼고 그 심정과 사명을 가지고 온다. 구약인들은 지금도 하나님이 구약 역사만 하시는 것으로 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쓰고 세계적으로 신약 역사를 펴셨어도 인정하지 않는다. 성경을 알고 읽으면 백 년, 천 년 읽는 것보다 낫다. 고로 성경은 알고 읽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고 행하기다. 아멘.